새로운 3대의 로봇 청소기 덕분에 저는 이미 반년 동안 바닥 청소를 하지 않았습니다. 매일 맨발로 집안을 돌아다녀도 발이 여전히 깨끗합니다. 젖은 바닥이든 먼지와 머리카락이 가득한 바닥이든 기름때가 묻은 바닥이든 이 로봇이 지나간 후에는 모두 깨끗하게 됩니다. 이것이 바로 물걸레질, 진공청소 및 소독 기능을 하나로 합친 신세대 로봇 청소기입니다. 한 번 충전으로 500제곱미터를 청소할 수 있으며 평소 청소하기 어려운 위생 사각지대도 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자동으로 빗자루와 걸레도 청소합니다. 초례형 쓰레기통은 보통 반달 정도 지나야 가득 찹니다. 강력한 장애물 회피 기능을 갖추고 있어 벽이나 가구에 부딪히지 않으며 벽 모서리의 먼지도 완벽하게 청소하고 계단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. 쇼핑 사이트에서는 이러한 스마트 로봇 청소기가 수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지만 저희 매장 기업 기념 가격은 단 49,900원이며 두 번째 제품은 19,900원에 제공합니다. 14일 무료 체험이 가능하며 만족하지 않으시면 전액 환불해드립니다. 또한 10년 품질 보증을 제공하며 고장 시 무료로 교체해드립니다.